네, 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요, 45과입니다. 45과 마리아가 순종했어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누가복음 1장 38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어떻게 태어나셨을까요? 천사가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무엇인가를 말했어요. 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에 일어난 일입니다. 순서대로 볼게요. 1번입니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네, 천사가 나타나서요. 마리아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네가 잉태할 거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예수라고 해라. 2번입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가능합니까? 지금 결혼을 안 한 상태거든요. 근데 어떻게 내가 잉태를 하고 아들을 낳나? 지금 그렇게 묻는 거예요. 3번입니다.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였다. 네, 원래 여자가 건강해야지, 젊을 때 아기를 낳을 수 있잖아요. 늙으면 생리가 끊어지고 그래서 아기를 못 낳거든요. 그런데 친족 엘리사벳도 친척도 지금 늙었는데도 임신을 하였다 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4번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내가 만약 마리아였다면 천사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나의 반응을 표정으로 그려보세요. 자꾸 웃음이 나네요. <laughs> 놀라는 표정입니다. 네, 잘 안 되네 생각보다. 당시 유대 풍습에는요, 처녀가 임신을 하면 돌로 쳐 죽여도 좋다는 규정이 있어요. 네, 어우, 요즘 시대 같으면 그냥 아유, 많이 죽겠네요. 네, <laughs> 지금 이렇게 임신을 하고 있잖아요. 옛날 같으면 이런 풍습, 유대에는 이런 풍습, 아이고 발음이 안 되네. 이런 풍습이 있었어요. 돌로 쳐 죽여도 좋다는, 돌을 다 맞아 죽었겠어요 보니까. 네, 놀라는 표정입니다. 마리아는 처녀였지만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 같나요? 그리고 마리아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누가복음 1장 38절입니다. 1번. 난 처녀인데 어떻게 임신을 해? 2번. 이제 결혼하는 것은 다 틀렸어. <laughs> 3번. 정말인지 확인해봐야겠어. 4번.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야 해. 순종하는 모습이네요. 마리아는요, 순종했어요.
아래의 그림을 잘 보고 대답해 보세요. 그림에 나오는 수아는 엄마의 말씀에 순종한 것일까요? 아니면 불순종한 것일까요? 수아야, 뭐하니? 엄마 좀 도와다오. 네, 엄마. 수아야, 엄마 좀 도와달라니까. 네, 엄마. 수아야, 엄마 화났어. 네, 왔어요. 진짜 순종은 무엇일까요? 진짜 순종에 체크해 보세요. 즉시 순종, 신경질 내며 순종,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순종, 적극적인 순종, 억지 순종, 이해가 되면 순종. 딱 봐도 답이 나와요. 즉시 순종, 적극적인 순종. 이것이 진짜 순종이랍니다. 성탄절은 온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낮은 곳에 사람으로 오신 날이에요. 그러므로 성탄절의 주인공은 다른 그 무엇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 때가 다가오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주인공이 되어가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따라 먼 길을 찾아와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시므온과 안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랜 시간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예언할 뿐 아니라 그것이 사실로 이루어졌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역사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끝이 남을 분명히 말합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초림의 약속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또한 다시 오실 재림의 약속을 상기시켜 줍니다. 네. 마리아가 순종했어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누가복음 1장 38절. 아멘. 마리아는요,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잉태했다는 사실을 알고요. 마리아를 통해 참된 순종이 무엇인지 배우겠습니다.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아기 예수님을 잉태했어요. 마리아는요, 처음에 천사가 전해준 말을 모두 이해할 수도 없었고 믿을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부정한 여인으로 낙인 찍힐지도 모르고 요셉에게 파혼당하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했고 완전한 순종으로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머리와 이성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였기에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낳는 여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완전한 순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통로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과를 통해 완전한 순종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의 통로임을 기억하고 복을 받는 어린이가 됩시다.
유대인의 결혼 풍습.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 의하면 결혼 전에 약 1년 동안의 약혼 기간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 기간은 결혼과 같은 구속력을 지니고 있어서 육체적 성관계를 갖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면에서 사실상 결혼한 것과 같이 취급되었어요. 따라서 약혼한 상태에서 남자가 죽으면 여자를 과부로 간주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요셉과 마리아는 아직 결혼식을 하지 않았지만 유대의 관습에 의하면 이들은 실질적으로 부부로 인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말씀대로 네게 이루어지이다. 누가복음 1장 38절. 마리아의 이 고백은요, 결코 가볍게 여겨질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처녀 수태로 인해 파급될 문제는 엄청난 것입니다. 요셉과의 파혼과 함께 부정한 여인으로 몰려 세인의 멸시와 지탄을 받아야 하고 자칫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천사의 마지막 말이 마리아의 가슴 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모든 일을 다 하나님이 처리하시리라는 굳센 믿음이 마리아의 심령을 사로잡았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사람의 출생에 관해 살펴보려고 해요. 과연 누구일까요? 네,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나타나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고 말했어요. 두 번째는요. 마리아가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가능합니까? 라고 말했어요. 세 번째는요. 다시 천사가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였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리아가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순종하는 말씀을 하였네요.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아기를 임신했어요. 당시 유대 풍습에는 처녀가 임신하면 돌을 던져 죽여도 좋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 마리아라면 기분이 어땠을까요? 기뻤을까요? 슬펐을까요? 무서웠을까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굉장히 복잡했을 것 같아요. 네, 3번입니다. 마리아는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했어요. 성령으로 잉태했습니다. 남자 관계를 가진 게 아니고요. 성령님께서 바로 처녀의 몸에 잉태하게 하셨어요. 처녀가 임신을 하면 유대의 풍습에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예, 돌을 던져 죽여도 괜찮다. 예, 한마디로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마리아는요, 어떻게 반응을 했나요? 네, 마리아도 걱정이 되고 고민이 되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네, 요 답이 있네요. 마리아는요, 순종했어요. 순종. 마리아는 자신의 목숨이 잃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엄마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엄마가 딸에게 도와달라고 부르고 있어요. 딸은 대답만 하고 처음엔 오질 않았어요. 두 번째도 오지 않았어요. 세 번째 엄마가 화났다고 말하니까 그때서야 왔어요. 마지막에 오긴 왔는데 이게 순종일까요? 아니면 불순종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진짜 순종은 무엇일까요? 진짜 순종은요, 즉시 하는 순종, 적극적인 순종입니다. 왜 수아는 즉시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하기 싫어서 천천히 해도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서 어떤 이유에서든 핑계를 댈 수 없어요. 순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통로예요. 순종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랍니다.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래요. 네, 순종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훈련되지 않는 아이는요, 선생님께 순종하는 것이 힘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도 힘들어요. 아이들에게 어른들을 공경하고 어른들의 말씀을 경청하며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르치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순종에는요, 손해가 따르고 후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연습이 먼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연습이 먼저 필요해요. 오늘 누가복음 1장입니다. 26절부터 읽어볼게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처럼 즉시 순종하는 또 적극적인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